음. 아, 여기 좀 뒤에 견갑골을 붙이세요. 그리고 얘를 이렇게 해야지 여기 열려. 호흡 내리고. 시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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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음. 시작.
그렇지. 최소한의 압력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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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꾸꾸꾸꾸꾸꾸. 요 위만 열어준다 생각해. 꾸꾸꾸꾸 꾸꾸꾸꾸꾸꾸꾸. 시작. 그치. <clears throat> 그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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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이야. <clears throat> 음. 그치. 이때 꾸꾸꾸 여기서 여기서 꾸 쪽이 아니고 꾸꾸꾸 까 꾸꾸꾸야. 까. 음, 시작. 그치. 음. 괜찮아. 피치 들어가도 돼. 까, 꾸, 까. 그치, 괜찮아. <clears throat> 여기에 턱이 <clears throat> 턱이 이렇게 나오지 않도록 해야 돼. 그리고 여기서 꺼가 되면 얘가 따라 올라가는 거고, 얘가 꺼 그러면 후두를 내려주는 역할을 하는 거지. 꾸꾸꾸꺼 가.
구구구구구
그치, 그렇지, 그렇지.
구구구구구구
그 꺼 약간 소리가 안 붙어도 관계없어. 한 번 더 해봐. 시작.
구구구구구구구
음.
구구구구구구구
구구구구 해도 돼.
구구구구구구
그렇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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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돼야 어, 아까 성대가 성대가 이렇게 밑, 밑에 포지션으로 어, 이렇게 쪼여지는 게 아니고 어, 이렇게 열리는 거죠. 고고고고가 아니고 고고고고 어, 약간 이런 느낌이야. 어, 가성 두성 쪽이야. 시작.
구구구구구구구
꺼, 꺼 할 때, 그렇지. 꺼, 꺼를 할 때 꺼라는 발음을 생각하지 말아야 돼. 고고고 허지 꺼가 아니고 허. 그렇지, 거기지. 시작.
구구구구구구
그렇지. 그러면 소리를 여기서 떨구게 되지. 소리를 여기다 같이 붙여놓고 여기서 해결하는 게 아니고 그냥 확 여는 거지. 허, 허 이렇게 그냥 허 이쪽인 거지. 시작.
구구구구구구
그렇지.
구구구구구구
그, 그, 할 때 거기 맞아. 생각보다 여기가 넓어. 여기 공간이 되게 확 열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 거야.
구구구구구구
그렇지. 거, 거기 맞아. 한 번 더.
구구구구구구
그렇지.
구구구구구구
그렇지. 그렇지. 그 후두의 포지션이 아, 아, 약간 아, 아, 얘는 내리고 공간 여기 확보한 상태에서 성대와 성대를 확 여는 거지. 아, 그치.
구구구구구
그렇지.
구구구구구
그렇지. 꺼! 가성대 들어간 거야. 두성대로 갔는데 성, 호, 그러니까 호흡은 있는 거야. 아, 빠진 게 아니고 꺼! 된 거지.
구구구구구구
어.
구구구구구
그래. 그렇게 해. 꺼! 이렇게 그쪽이 맞아.
구구구구구
그렇지. 똑같이.
구구구구구
그렇지.
구구구구구 구구구구구
하나 더. 이 플랫. 꺼! 더 열어도 돼. 아! 그렇지. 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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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올려야 돼. 이 플랫이야.
구구구구구
그래. 아! 여기지.
그렇지. 그러니까 안정되잖아. 호흡이 안정되고 얘는 뚝 떨어지니까 떨어지니까 이, 이, 이까지 한 번 더. 그렇지. 그렇지. 음. 그렇지. 일부러 그렇게 꺼 해도 돼. 꺼 해도 돼. 더 열어도 돼. 너는 시작. 이게 한 번 더. 시작. 그렇지. 응. 응. 그러면은 그러면 꾸, 꾸 여기서 시작할 때 라, 라잖아. 위, 밑에 미들 라란 말이야. 라에서 하이 라 가, 가잖아. 근데 꾸가 아니고 꾸지. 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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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 할 때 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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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 이렇게 내려오잖아. 꾸 하면 포지션 내려간 거고 꾸 시작을 바깥에 꾸, 꾸 같은 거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첫 스타트도 첫 스타트도 성대 비빔이 없는 거지. 고 열고 아, 고, 요 느낌이야. 시작. 그렇지. 때리고 시작해야 돼. 한 번 더 해봐. 그렇지. 그렇지. 계속 목에서 뭔가를 떼는, 그러니까 목에 소리가 빛깔이 붙은, 붙는 느낌은 아니지. 그러니까 여기를 통과하는 느낌이지 여기서 소리 색깔을 만드는 느낌은 일체 아닌 거야. 근데 얘를 일단은 통과를 시켜야 여기를 빠져나가면서 이따가 팀브로를 여기다 붙여줄 수가 있다고. 어, 얘가, 얘가 먼저 돼야 돼. 그렇지. 그 여기 정확히 두 번째 F샵에서 <laughs> 파사가 들어간단 말이야. 고고고 일로 들어가, 얘가 안 들어가면 얘가 안 되거든. 고고고 이렇게 하면 될 수가 없어. 위를 열어야 되거든. 한 번 더 해. 그쪽으로 해봐. 그렇지.
구구구구구구
아까 아까가 솔 샵이 아니었네. <laughs> A B 플랫이었어. <laughs> 네, 솔 솔 샵인 줄 알았더니 B 플랫이야. 이게 고고고 그치 그치 고고고 좁히면 안 돼. 고고고고 해야 돼. 해봐.
구구구구구
그렇지. 그렇지. 그게 그래서 어로 방향을 바꿔라. 뭐 빠싸좀 그, 그 얘기가 그 얘기야. B 한 번 더 해봐.
구구구구구
어.
구구구구구
응. 어.
구구구구구
어. 응, 응.
구구구구구
오케이. 그러니까 고 얘를 좀 더 보내. 고 그렇지. 고 시작.
구구구구구
그렇지. 그러니까 고 들어온 거하고 고 바깥으로 보내는 방향이 틀려. 시작.
구구구구
그렇지. 고고고 더 보내야 돼.
구구구구
그렇지. 음.
구구구구
음. 음.
구구구구
어, 여기 지금 쉽잖아, 쉽잖아. 이게 솔 파샵 파샵인데 고고고가 되잖아. 약간 chest를 섞는 거지. 호가 아니고 고 이렇게 간 거지. 거, 거기서부터 성대를 약간 더 이제 뭐랄까 텐션을 거기다 주는 거지. 성대에 텐션을 주는 거지. 고고고는 뺀 거고 고고고를 살짝 timbr를 이제 붙여주기 시작하는 거라고. 성대를 뒤에서 압력을 좀 자, 가해주는 거야.
구구구구구 구구구구
음.
구구구구
음. 음.
구구구구
음.
구구구구 구구구구 구구구구
음.
구구구구
음.
구구구구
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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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가가가가 가가가가가
좋아.
가가가가
응. 지금 내가 그러니까 가 이렇게 들잖아. 그 맞다고. 가, 가가 아니고 가, 가. 그 대신 방향을 위가 아니고 앞으로. 가, 시작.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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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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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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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근데 가, 가, 턱에 힘이 약간 들어가. 가, 가. 위치가 가가 아니고 가, 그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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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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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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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괜찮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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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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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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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케이. 그럼 가에서 가 시작할 때 혀에 힘이 들어가는 거지. 약간 가, 가 이렇게 된 거. 가, 가.
가, 가, 가.
음, 음. 하나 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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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가 아니고 가, 가.
가,
그러니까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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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끊으면 안 돼. 가가 가고 있는 거야.
가,
가, 가, 가, 가.
가, 가.
시작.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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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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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렇지. 일단 내추럴이 그렇게 가야 그 다음에 소리를 거다 를 넣든지 뭐 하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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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 돼야 돼. 한 번 더 시작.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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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렇지. 그냥 뭐 털어버리듯이 확 내버리는 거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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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렇지. 일단 그게 너한테는 필요해. 왜냐면 만들어진 소리로 그 전에 이제 좋은 선생님들의 소리 색깔을 만들어진 소리로 그 소리를 자꾸 내버릇하니까 내가 만들어지지 않은 소리는 소리가 아니라고 <laughs> 생각하는 거야. 근데 내추럴한 보이스는 그러니까 저기 있는 사람 부를 때 누가 소리를 만들어서 막 멋있는 소리 만들어서 부르지는 않는단 말이지. 가가 가가 그냥 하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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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렇지. 일단은 그렇게 가야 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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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때 이제 성대 따라가는 거지. 이제 이 B 플랫이거든. 이게 라고. 가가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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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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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소리는 그거야. 다른 내가 내추럴한 내 소리를 먼저 찾아야 돼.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만들어 넣을 수는 있어. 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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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잘했네. 솔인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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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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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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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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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여기 여기부터는 이부터는 더 색깔이 더 붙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밑에 성대가 좀 더 붙어준단 말이야. 어, 그래서 아 이렇게 붙이면 돼. 근데 어가 먼저 돼야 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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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좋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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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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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 지금 좋잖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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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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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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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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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마지막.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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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이게 열리고 나온 거야. 그런 상태에서 팀브로를 만약 붙인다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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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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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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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지. 일단 열고 나오니까 소리가 빛깔이 마스카를 통과하면서 약간 반짝거리는 소리가 붙는 그거를 팀브로라고 해. 여기서 만드는 건 절대 팀브로가 아니야. 여기서 만들면 아까처럼 목을 다 조여서 위에 고음에 절대 안 나. 그러니까 네, 네가 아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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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작.
네, 네, 네.
어, 엄청 좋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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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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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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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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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팀브로가 좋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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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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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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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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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여기서부터가 뭐, 뭐가 문제냐면 네, 그 전에 네가 후두가 안정된 상태야. 이사 여기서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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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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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까지는 괜찮아. 근데 여기서 반박사조 걸리면서 네 이렇게 되면 좁아져. 그래서 이때는 어, 그러니까 이미지로는 이미지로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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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던져야 돼. 통과해서 내보내. 그래 내가 먼저 듣지 말고 네 이렇게 보내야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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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지. 그러면 내 의미 이- 이미지가 먼저 나가고 그 다음에 소리가 따라 나간다 이렇게 생각해야 돼. 그러니까 소리를 먼저 만들고 보낸다가 아니고 네 생각 없이 네 일단 보내야 돼. 시작.
네, 네,
그렇지. 그렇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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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압력도 좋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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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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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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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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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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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아 좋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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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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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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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지금 이게 E 플랫, E 플랫, 레 여기서 참 좋다고 소리가 네 그냥 네 이거 팀브로까지 쫙 같이 붙어서 싱크가 맞아 떨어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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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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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네네네.
음.
네네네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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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네.
음.
네네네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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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네.
응. 네네네네네네네네네. 움직여. 여기 통과, 계속 통과. 시작.
네네네네네네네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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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네네네네네.
음. 음, 좋아.
네네네네네네네네네.
네네, 좋아.
네네네네네네네네네. 네네네네네네네네네. 네네네네네네네네네.
음, 괜찮아. 그, 거의, 거의. 똑같아.
네네네네네네네네네.
그지? 쪼여지지? 네네네, 쪼여지잖아. 그지? 시작.
네네네네네네네네네.
계속 그 쪼여.
네네네네네네네네네. 네네네네네네네네네.
그렇게 잘했어.
네네네네네네네네네.
잘했어. 잘했어.
네네네네네네네네네.
그렇지.
네네네네네네네네네.
음.
네네네네네네네네네.
음. 음.
네네네네네네네네네.
음. 음.
네네네네네네네네.
어, 이거 아주 좋아.
네네네네네네네네.
음.
네네네네네네네네.
음.
네네네네네네네네.
음.
네네네네네네네네.
두 개.
네네네네네네네네. 네네네네네네네네.
지금 옥타브 미 네네네네네네네네가 돼. 네네네네. 음. 어, 그 거기는 그렇게 계속하면은 성대 압력만 있으면 성대가 안 피곤해.
네네네네네네.
해봐.
네네네네네네네네. 네네네네네네네네. 네네네네네네네네.
음.
네네네네네네네네.
왜 미들이 더 어려워.
네네네네네네네네.
그렇지.
네네네네네네네네.
그렇지.
네, 네네네네네네네네네.
어. 그렇지.
네네네네네네네네네. 네네네네네네네네네. 네네네네네네네네네.
이제 마지막
네네네네네네네.
두 개의 음,
음, 음,
그 턱을 이렇게 내릴 수밖에 없지. 음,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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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해서 아로 가봐.
음, 아, 아,
그걸 하나만 더.
아,
어, 아,
아,
그래, 그 길을 간 거야 지금. 그러니까 이쪽으로 에가 아니고 아, 아, 코끼 코끼리야, 코, 코.
아,
거기야.
아,
이게 처음에는 마음에 안 들 거야. 그러면 아,
아,
그거야.
아,
그래. <laughs> B 플랫이잖아. 내추럴하지. 물론 뭐 성악 소리 같은 조금 덜, 덜 팀브르가 지랄이가 안 될 수도 있었는데 아가 먼저 돼야 그 다음에 하지.
아,
그래. 훨씬 목 안 아프지. 쉽지.
아,
그치. 그걸 연습해야 돼. 타잔 된다. <laughs> 타잔처럼. 아. 어, 너, 아, 이건 아니야, 지금. 에, 막 좁혔었는데 그건 아니야. 아! 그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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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야. 해봐.
아,
뒤에 혀가 쫙 깔리잖아. 혀가. 혀가 쫙 빨 풀리고 여기도 쫙, 여기가 릴렉스가 지금 딱 된 상태라고. 아! 그냥, 그냥 이렇게 간 거지.
아,
그 자세야. 너 거울 빨리 봐봐. 지금, 아! 그거잖아. <laughs>
아,
이게 쉬운데 B 플랫이야. 이게 B 플랫이라고.
아, 아, 아,
오, 좋다, 좋다.
아,
음. 오, 아, 이건 특이한데? 여기가 안 나. 어, 아. 공간 있으면서 띠브로 나와. 지금 공간 띠브로, 공간 띠브로. 아, 이게 나와. 괜찮아. 어, 좋아. 여기서 지금 돈다고 생각 들어? 아. 그러니까 지금 이 소리가 어떤 느낌이냐면 자.